자, 십일 강 하겠습니다. 열 가지 재앙인데 물이 피가 되고 어, 개구리가 소동을 일으키고 모기가 또 소동을 일으키고 등에가 소동을 일으키고 가축병. 근데 이게요, 어, 어떻게 보면은 연관된 자연재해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집트에 내린 재앙들에 대해서 일부 학자들은 충분히 가능한 일이라고 자연재해와 결부시켜 설명하기도 하죠. 강물이 피로 변한 현상은 일종의 침전물이나 적조 현상. 어, 여러분들 적조 현상 알잖아요. 녹조 현상도 있고 박테리아로 인한 독성 때문에 어, 이런 피로, 변, 피로 변할 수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죠. 아, 가끔 저도 뭐 이제 환경운동 많이 하니까 어, 적조 현상 일어나는 데 가면 정말로 빨갑니다. 이것이 일련의 재앙을 몰고 왔다고 주장을 합니다. 강물이 오염되니까 물고기가 죽고 개구리 떼가 깨끗한 물로 찾아 나와서 개구리가 올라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리고 물고기 사체는 이와 파리를 들끓게 했다는 거죠. 물고기가 죽어가고 있으니까 이와, 이, 이하고 파리가 들끓고 또 이와 파리가 옮긴 탄저균 때문에 가축병이 돌고 사람에게까지 피부 손상을, 종기를 일으키는 기적까지 재앙을 내리는 거죠. 일곱 번째 우박 재앙에 대해서도 학자들은 이집트의 우기에 종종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우박과 비가 평소보다 많이 내리면 곤충이 대량 번식할 수 있는데 이것이 또 메뚜기 떼 재앙으로 이어졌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실제 사막 메뚜기는 아프리카와 서남아시아, 또 얼마 전에 미국에도 어마어마한 무리를 지어다니면서 순식간에 농경지를 초토화하는 걸로도 유명하죠. 또 아홉 번째 재앙, 어둠의 재앙은 삼 일 동안 이어지는데 이집트의 사막 지역에서 발생하는 바람, 캄신, 사막 바람, 여러분들 가끔 영화 보면 그냥 새카맣게 모래하고 오잖아요. 에, 이런 캄신은 어마어마한 양의 모래와 먼지를 동반하는 경우 주변을 어둠을 뒤덮는 것이 특징이네. 그러니까 이 지금 일어난 이 재앙 중에 물론 신을, 신을 다 이제 결별하는 거지만 이 자연 안에서도 충분히 설명이 되는 재앙이라는 것이죠. 이집트에 내린 아홉 가지 재앙이 단순한 자연재해였는지 하느님의 능력에 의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자연재해를 이용한 하느님의 벌이었는지 증명하기는 쉽습니다. 더욱이 하느님께서 이집트의 장자를 치신 사건은 신약의 하느님의 어린 양 예수님의 등장을 미리 준비한 구원 역사에서 필히 일어나야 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 성서와 신약 성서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아, 그런 거죠. 그런데 이 참 재미난 게 열 가지 재앙에 대한 고고학적 증거가 나왔어요. 네덜란드의 레이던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고대 이집트 문서인 아, 이푸어 파피루스, 파피루스 에, 그, 음, 파피루스는 뭐냐면 갈대, 갈대, 갈대에다가 글을 쓰는 거죠. 이집트에 발생했던 재앙들에 대한 출애굽기의 기록과 일치하는 내용이 담겨 있어요. 그 파피루스에. 이 문서에는 이집트 전역을 휩쓴 역병, 강물이 피처럼 변한 일, 식수난을 겪은 사람들, 곡물이 모두 고사된 일, 가축의 신음소리, 빛이 없는 땅, 자녀와 아이, 형제의 죽음을 암시하는 내용과 애곡하는 소리, 예, 곡하는 소리가 온 이집트를 덮었다고 이제 우리가 이제 공부할 건데, 귀금속이 여자 노예 목에 걸려 있다는 내용이 시적으로 표현이 되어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아, 열 가지 재앙에서 이집트 신도 어, 벌하고 하는 오로지 하느님은 한 분뿐이라는 그러한 의미도 있지만은 이런 자연재해도 모세는 충분히 이용했던 것이죠. 아, 이푸어 파피루스는 십구 세기 초반에 멤피스에서 발견이 됩니다. 아, 멤피스 성서에도 나오죠. 학자들은 이 문서가 중왕국 시대에 쓰여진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 거죠. 아, 중왕국 시대는 바로 모세가 활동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구 년 영국의 언어학자 앨런 핸더슨 가드너에 의해서 해석이 됩니다. 이 문서가 출애굽기의 기록과 유사하다는 점을 발견한 사람은 유대계 러시아 출신 학자이자 의사 임마누엘 벨리코프스키가 이렇게 그러한 고고학적 증거도 발견을 합니다. 이런 음, 배경 아래 우리는 지금 가축병 이제 다섯 번째 재앙 가축병까지 이제 설명을 하겠습니다. 물이 피가 되고 음, 나일강이 오염되니까 개구리들이 전부 다 에, 밖으로 나온 거죠. 어, 그러고 난 다음에 에, 물, 물고기 전부 다 죽었다고 그랬잖아요. 물이 썩고 막 물고기가 있으니까 모기 소동이 일어나고 어, 그 다음에 등에 소동이 일어나고 아, 그러고 난 다음에 모기 등에들이 또 역병을 옮겨갖고 탄저균을 옮겨갖고 가축병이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가축병은 아피스, 고대 이집트 멤피스 지역에서 숭배받던 성스러운 소입니다. 소, 풍요, 축복, 다산, 건강, 황소, 암소. 어, 그래갖고 소 그림이 또 있을 거예요. 우리 직원들이 전부 다 그 이제 이집트 그 그림들을 찾아서 다 넣을 겁니다. 어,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아, 왜 이집트에 그런 그림들이 있는가? 이제 조금 있으면 이집트에서 왜 정면으로 바라보는 게 없고 다 측면만 바라보는 건가? 그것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것입니다. 아, 파라오에게 가서 주 히브리인들의 하느님께서 이제 주 이제 히브리인들의 하느님이 됐어. 이제 인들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고 그에게 일러라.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여라. 내가 그들을 내보내기를 거부하고 계속 그들을 붙잡아 둔다면 주님의 손이 주님의 손이 들에 있는 너의 집짐승들, 말과 나귀와 낙타와 소와 양을 지독한 흑사병으로 칠 것이다. 이 흑사병, 어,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로 고생하죠. 예, 제가 한번 강의 때도 했어요. 성서 안에 있는 전염병에 대한 거 지금 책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그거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은, 아, 우리 인류가 어떤 과정을 음, 밟아왔고, 야, 이 흑사병, 전염병, 코로나십구 같은 바이러스가 우리 인류에 어떤 문명적인 영향을 주는가. 그리고 지금 음, 델타 플러스 어, 코로나 십구 코비드가 지금 우리를 굉장히 괴롭힐 가능성이 많아요. 지금 어, 인도에서 나온 변이가 영국은 이제 다시 한번 팬데믹이 지금 다시 오고 있어요. 영국은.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어, 코로나 우습게 보시면 안 됩니다. 꼭 마스크 쓰시고 모르는 사람은 가능한 한 안 만나시는 게 좋습니다. 또 찾아와도 마스크 쓰고 꼭 만나시기 바랍니다. 아, 그러나 주님은 이스라엘의 집짐승과 이집트의 집짐승을 구분하여 이스라엘 자손들의 것은 하나도 죽지 않게 할 것이다. 신기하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주님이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이룰 것이다 하시며 때를 정하셨다. 이튿날 주님께서 이 말씀대로 하셨다. 이집트의 집짐승들은 모두 죽고 이스라엘의 자손들의 집짐승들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다. 파라오는 사람을 보내어 이스라엘 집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은 것을 확인하였다. 그러나 파라오는 마음이 완강해져 백성을 내보내지 않았다. 점점 점점 여러분들 선택된 민족, 구분된 민족, 그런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느낌 점점 받죠. 여섯 번째 재앙, 아, 종기, 이 종기인데, 아, 이건 어떤 신을 이모텝, 기원전 이천육백오십 년에서 <clears throat> 이천육백 년 사이에 고대 이집트에서 살았던 학자이고 헬리오폴리스의 태양인의, 태양신의 라를 섬기는 대제사장이었어요. 건축의 신이었어요. 이모텝은 여러분들 조금 어, 피라미드를 알면은 어, 됩니다. 이 피라미드를 설계한 사람이에요. 가장 아름답게. 이게 사람입니다. 사람. 어, 그래서 의술, 건강, 치유, 뱀, 코브라, 전갈로 어, 드러나고 어, 있죠. 이제 종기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가마에 있는 그을음을 두 손 가득히 쥐어라. 그리고 모세가 그것을 파라오 앞에서 공중으로 뿌려라. 그리하여 그것이 먼지가 되어 이집트 온 땅에 퍼져나가 이집트 온 땅에 있는 사람과 짐승에게 궤양을 일으키는 종기가 되게 하여라. 이것도 전염병의 일종이죠. 에, 에, 뭐 쥐로부터 우리가 흑사병이 정, 정, 전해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가축들이 전부 다 죽으니까 거기서 나오는 바이러스. 에, 항상 에, 인수 공통, 그러니까 인간 짐승 공통 바이러스는 전염이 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한테 또 이제 궤양이 오는 거죠. 요즘 그 새가 갉아먹는 그런 현상이죠. 그들은 가마에 있는 그름을 쥐고 파로 앞에 섰다. 모세가 그것을 공중으로 뿌리니 사람과 짐승에게 궤양을 일으키는 종기가 되었다. 요술사들과 모든 이집트인들에게 종기가 생겨 요술사들도 종기 때문에 모세 앞에 서 있을 수가 없었다. 이제는 완전히 제사장들, 요술사들, 점쟁이들 이런 것도 완전히 뛰어넘는 거죠. 모세의 능력은. 그러나 주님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으므로 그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였다. 네, 일곱 번째 재앙 우박입니다. 이 우박은 세트라는 신이에요. 사막과 이방의 신이자 캐러밴, 상인 집단의 수호신이며 모래 폭풍의 신입니다. 그러니까 비, 바람, 풍요, 다산, 아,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죠. 활, 전갈, 따오기가 상징입니다. 아, 그래서 이 우박, 우박은 이집트에 가끔 그런 우박이 떨어진다고 그래요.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아침 일찍 일어나 파로 앞에 나서서 주 히브리인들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고 그에게 말하여라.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여라. 이번에는 내가 온갖 재앙을 너 자신과 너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내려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신이 없음을 내가 알게 하겠, 내가 알게 하겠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어, 이번에는 내가 온갖 재앙을 너 자신과 너의 신하들과 백성들에게 내려 온 세상에 나와 같은 유일신인 거죠. 신이 없음을 내가 알게 하겠다. 진작 나는 손을 내뻗어 너와 어, 너의 백성을 흑사병으로 쳐서 내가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해버릴 수도 있었다. 그렇지만 나는 까닭이 있어서 너를 살려두었다. 너에게 내 능력을 보이고 온 세상에 내 이름을 떨치게 하려는 것이다. 이 열 가지 재앙으로 어, 이스라엘 백성은 야훼 하느님의 백성으로 다 완전히 재탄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너는 계속 내 백성을 거만하게 대하면서 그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는다. 그러나 나는 내일 이 시간에 이집트가 생긴 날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내린 적이 없는 엄청난 우박을 쏟아붓겠다. 그러니 이제 사람을 보내어 너의 집짐승과 들에 있는 너의 모든 것을 안전한 곳으로 옮겨라. 미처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들에 남은 사람이나 짐승은 모두 우박에 맞아 죽을 것이다. 파라오의 신하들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두려워한 자들은 제 종들과 집짐승들을 재빨리 집 안으로 피신시켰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않은 자들은 제 종들과 집짐승을 그대로 들에 내버려 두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하늘로 뻗어라. 그리하여 우박이 이집트 온 땅에, 이집트 땅에 있는 사람과 짐승과 모든 풀 위에 내리게 하여라.
모세가 지팡이를 하늘로 뻗자 주님께서 우레와 함께 우박을 내리셨다. 번갯불이 땅으로 떨어졌다. 주님께서 이집트 땅에 우박을 쏟으셨다. 번갯불이 잇따라 번쩍이면서 우박이 내렸다. 이처럼 엄청난 우박은 이집트의 나라가 선 뒤로 이집트 온 땅에 한 번도 내린 적이 없었다. 이렇게 우박이 이집트 온 땅에서 사람을 비롯하여 짐승에 이르기까지 들에 있는 모든 것을 쳤다. 들의 풀도 모조리 치고 들의 나무도 모조리 부러뜨렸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는 고센 땅에만은 우박이 내리지 않았다. 이스라엘 백성이 정말로 하느님으로부터 보호를 받는 것이 이제 탈출기에는 아주 명확하게 나옵니다. 파라오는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다 말하였다. 이번에는 내가 죄를 지었다. 이제 파라오도 야훼 하느님을 인정을 하는 거죠. 주님께서는 옳으시고 나와 내 백성은 그르다. 주님께 기도해다오. 우레와 우박이 너무 심하구나. 내가 너희를 내보내겠다. 더 이상 여기에 머무르지 않아도 된다. 그러자 모세가 그에게 말하였다. 제가 성읍을 나서는 대로 주님께 제 손을 펼치겠습니다. 그러면 우레가 멎고 우박이 더 이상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세상이 주님께 속한다는 것을 임금님께서 아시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 정말 중요한 얘기 많이 나오죠. 이제 세상이 주님께 속하는 거예요. 어, 그래도 임금님과 임금님의 신하들이 아직 주 하느님을 두려워하지 않으실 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기 신들을 계속 섬길 거라는 얘기죠. 마침 보리는 이삭이 패고 아마는 꽃이 피어 있었으므로 어마, <clears throat> 아마와 보리는 못 쓰게 되고 말았다. 그러나 밀과 귀리는 늦게 나오는 것들이었으므로 못 쓰게 되지는 않았다. 모세는 파라오에게서 물러나 성읍을 나와서 주님께 손을 펼쳤다. 그러자 우레와 우박이 멎고 땅에는 비가 더 이상 쏟아지지 않았다. 파라오는 비와 우박과 우레가 멎는 것을 보고 다시 죄를 지었다. 그와 그의 신하들이 마음이 또 완강해진 것이다. 파라오는 마음이 완고해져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지 않았다. 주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신 대로였다. 사실은 이 파라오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요. 예수님은 분명 이천 년 전에 왔다 가시고 삼 년 동안 우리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게 역사적인 사실인데도 불구하고 얼마나 파라오 같은 사람들이 지금 많아요. 그 있는 그대로의 그 역사적인 사실, 이 구원의 역사 현장 안에 있으면서도 말 안 듣는 거예요. 파라오가 이렇게 그런 기적들을, 이적들을, 재앙들을 보고도 계속 마음이 완고한 거예요. 인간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참 이 믿음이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어, 여덟 번째 재앙, 음, 메뚜기 예, 소동, 이시스 세트 신을 얘기합니다. 풍요, 다상, 건강, 전갈, 따오기가 아, 그 메뚜기의 상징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파라오에게 가거라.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만든 것은 나다. 그것은 그들 한가운데 나의 이 표징들을 일으키려는 것이고, 내가 이집트인들을 어떻게 다루었는지, 그리고 내가 그들에게 어떤 표징을 이루었는지 내가 너의 아들과 너의 손자들에게 들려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며, 내가 주님임을 너희가 알게 하려는 것이다. 이 재앙 안에서도 이제 하느님이 이 지구에 전권을 쥐고 있는 유일신이라는 것을 드러내는 거죠. 근데 우리는 계속 재앙, 재앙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메뚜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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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축병, 우박, 종기 이런 것만 관심이 있지. 이, 이 재앙의 진정한 의미는 이스라엘의 참 하느님을, 임을 드러내시는 거죠. 모세와 아론이 파라오에게 가서 말하였다. 주 히브리인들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언제까지 내 앞에서 굽히기를 거부하려느냐? 내 백성을 내보내어 나를 예배하게 하여라. 내가 나의 백성을 내보내기를 거부한다면 나는 내일 너의 영토 안으로 메뚜기 떼를 끌어들이겠다. 메뚜기들이 온 땅을 덮어 땅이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것들은 우박의 피해를 입지 않고 남은 것들을 먹어버리고 들에서 자라는 너희의 나무들도 모조리 먹어버릴 것이다. 또 너의 궁궐과 내 모든 신하의 집과 모든 이집트인의 집이 메뚜기로 가득 찰 것이다. 이는 너의 아버지와 너의 조상들이 이 땅에서 살기 시작한 날부터 오늘까지 일찍이 보지 못한 일이 될 것이다. 모세는 몸을 돌려 파라오에게서 물러나왔다. 파라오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저자가 언제까지 우리에게 올가미가 되도록 내버려 두시렵니까? 저자들을 내보내시어 주 그들의 하느님께 예배드리게 하십시오. 이집트가 망한 것을 아직도 모르십니까? 그리하여 모세와 아론이 다시 파라오에게 불려갔다. 파라오가 그의, 그들에게 말하였다. 가서 주 너희 하느님께 예배드려라. 그런데 갈 사람은 누구누구냐? 모세가 대답하였다. 저희의 아이들과 노인들을 데리고 가야겠다. 다 데리고 나가겠다는 거죠. 아들, 딸들과 함께 양떼와 소떼도 몰고 가겠, 가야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노예살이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우리 다 나가서 자유인으로 살겠다 이거죠. 저희가 주님의 축제를 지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파라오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아무리 주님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다 한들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것들을 함께 내보낼 성 싶으냐? 아니, 이 종들을, 이 노예들을 안 내보낼 필요가 없죠. 너희가 흉계를 꾸미고 있는 것이 분명하다. 어림도 없다. 장정들이나 가서 주님께 예배드려라. 이것이 너희가 바라던 것이 아니냐. 그들은 파라오 앞에서 쫓겨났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네 손을 이집트 땅 위로 뻗어라. 그리하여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으로 몰려와 땅에 풀을 모조리 우박이 남겨놓은 것을 모조리 먹어버리게 하여라. 모세가 이집트 땅 위로 지팡이를 뻗자 주님께서 그날 온종일 그리고 밤새도록 그 땅으로 새바람으로 어, 새바람을 몰아치셨다.
아침이 되어 보니 새바람이 이미 메뚜기 떼를 몰고 와 있었다. 메뚜기 떼가 이집트 땅에 몰려와 이집트 온 영토에 내려앉았다. 이렇게 엄청난 메뚜기 떼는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 그것들이 온 땅을 모두 덮어 땅이 어두워졌다. 그러고는 우박이 남긴 땅의 풀과 나무의 열매를, 열매를 모조리 먹어버렸다. 그리하여 이집트 온 땅에는 들에 풀이고 나무고 할 것 없이 푸른 것이라고는 하나도 남지 않았다. 어, 그러자 파라오가 서둘러 모세와 아론을 불러 말하였다. 내가 주 너의 하느님과 너희에게 죄를 지었다. 그러니 이번만은 내 죄를 용서하고 주 너희 하느님께 기도하며 이 치명적인 재앙을 내게서 거두어 주시게만 해다오. 모세가 파라오에게 물러나, 물러나와 주님께 기도하였다. 그러자 주님께서 바람을 매우 세찬 한이 바람으로 바꾸셨다. 그 바람이 메뚜기 떼를 몰고 가서 갈대 바다로 쳐넣으니 이집트 온 영토에 메뚜기가 한 마리도 남지 않았다. 그러나 주님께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 그리하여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보내지 않았다. 이렇게 바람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이, 이, 이 고대 근동지방은 바람을 신으로 했는데 이 신을 하느님은 다스리는 거죠. 어, 참 대단한 어, 하느님의 재앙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열 가지 재앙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느님이 어, 이집트에서 우리를 탈출시킨 이야기를 끝도 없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열 번, 아홉 번째, 열 번째 재앙에는 정말 그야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열 번째 재앙이 나옵니다. 오늘 아홉 번째 재앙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열 번째 재앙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둠, 아홉 번째 재앙은 어둠인데, 라, 태양신을 파라 할 때 라가 태양이에요. 태양신 아톤, 창조주, 생명의 부여자, 세상을 돌보는 자로 찬미하고 있습니다. 아문, 아, 고대 에, 이집트 신화의 신의 이름으로 숨겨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아문은 이집트의 나일강 하류에 위치한 테베에서 숭배되던 바람과 공기의 신으로 후에 태양신 라와 합쳐져서 아, 아문라 또는 아문레로 태양을 상징하는 신이기도 합니다. 아, 그래서 생명, 빛, 어둠, 계절 이런 걸 나타내죠. 아, 상징으로는 태양과 매가 에, 상징으로 그림으로 아, 그려지죠. 아홉 번째 재앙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 어둠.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로 손을 뻗어라. 그리하여 어둠이 손으로 만져질 듯한 어둠이 이집트 땅을 덮기. 이게 아마 가장 두려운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모세가 하늘로 손을 뻗자 사흘 동안 짙은 어둠이 이집트 온 땅을 덮었다.
사흘 동안 사람들은 서로 볼 수도 없었고 자리를 뜰 수도 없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들이 사는 곳은 어디에나 빛이 있었다. 파라오가 모세를 불러 말하였다. 너희는 가서 주님께 예배드려라. 다만 너희 양떼와 소떼만은 남겨두어라. 어린 것들은 너희와 함께 가도 좋다. 그러자 모세가 대답하였다. 임금님께서도 주 저희의 하느님께 저희가 바칠 희생제물과 번제물을 내주셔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집짐승들도 저희와 함께 가야 합니다. 한 마리도 남아서는 안 됩니다. 그 가운데에서 주 저희 하느님께 바칠 것을 골라야 하는데 저희가 그곳에 다다를 때까지 주님께 무엇을 바쳐야 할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모세도 대단한 상수를 얘기하고 있죠. 그러나 주님께서는 파라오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다. 그리하여 그는 그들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다. 파라오가 모세에게 말하였다. 나에게서 썩 물러가라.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 너는 죽을 것이다. 모세가 대답하였다. 말씀하신 대로 저도 임금님의 얼굴을 다시는 보지 않겠습니다. 아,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지막 열 가, 열 번째 재앙이 남아 있습니다. 요거는 너무 중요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